나머지는 이제 부자와 빈자의 문제인데, 제가 그 경주 최부잣집 얘기를 제가 신문에다 많이 썼습니다. 제가 한 10년 전부터 그 노블레스 오블리주 얘기를 제가 뭐 아이간 계속 반복해서 얘기를 했어요. 이 얘기는 좀 반복해서 할 필요가 있겠다 그렇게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. 그 경주 최부잣집이 남인 집안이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만약에 그 집이 벼슬도 고위벼슬을 했다. 그 집은 이제 진사이상 하지 말자는 게 가훈인데, 진사이상까지 하면 아마 이 노론한테 돈 다 뺏겼을 겁니다. <laughs> 뭐 역적, 뭐 역모, 뭐 무슨 쿠데타 혐의에 너 혐의가 있다 해가지고 아마 재산 몰수하고 뭘 했을 거예요. 이걸 아니까 경주 최부잣집도 우리 재산을 지키자 이런 것으로 해서 진사이상은 하지 말자 아마 이랬을 겁니다. 이 윤증 같은 경우에는 우리 집은 뽕나무 이런 거 양잠 하지 말라 그랬죠. 그때 그 고소득 작물인데 너도 나도 다를 하니까 이걸 우리 윤씨 양반들이 이거 하면 서민들 못 먹고 산다. 우리까지 이거 가세하면. 그래서 절대 못 하겠어요. 엄명을 했어요. 명제가. 이거 절대 윤씨는 하지 말아라. 어? 이거. 지금 저는 그런 거 뭐 SSM인가 대형 슈퍼마켓 이런 거 그런 것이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. 양반들 같으면 이걸 자제해야 됩니다. 어? 이거 자제해야지. 이게 너무 과하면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. 이거 날아가는 겁니다. 이게 사람이 오버하면 날아가는 거야. 이거 가서. 그러니까 그렇게 그 명제집이 절대 뽕나무 못 오겠거든. 그거 하면 돈 남지만 우리 집은 그거 하지 말라 이거야. 양반 집안이니까. 아, 이래야 양반이지. 아, 그거 뭐 대박 난다 해가지고 그냥 너도 나도 다 해버리면 어떻게 됐냐. 6.25 때 박살 나버렸어요, 그 집. 왜 그러냐면 그 인민군 본부로 썼거든. 집이 크니까 6.25 때. 큰 집이니까. 매일 아침에 어디를 폭격할 건가 조종 회의를 했대요. 전략회의를. 그런데 오늘은 여기 이 노성리 윤증 집안 한다. 여기 인민군 부대가 있으니까. 근데 자기가 이건 절대 하면 안 된다. 미군들한테. 이건 한국의 귀족 집안이고 대단히 존경받는 집안인데 이 집은 폭격하면 안 된다. 말려가지고 그 폭격을 안 했다는 거 아닙니까? 그때 평소에 뭐 양자 먹고 뭐 SSM으로 야 다 먹고 뭐 네 돈도 내 돈이다 이거 했으면 아니 그거 막 폭격한 따따블로 해버려 거기다. <laughs> 다 그냥 박살을 내버려야지 그때. 아, 절대로 말렸다는 거 아니에요, 그 집을. 그래가지고 그 집이 면에서 지금 남아있는 겁니다.